근접을 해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견조하게 지금 지탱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세 가지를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윤석열의 지지율이 24%가 나옵니다. 23.9%. 그 다음에 나경이하고 재명이가 18.2%가 나오는데 오차 범위 밖에서 윤석열의 지지율이 압도적 1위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이게 24일까지 여론조사한 거죠. 24일날 밤에 뭐가 있었죠? 밤 10시에 윤석열의 징계위, 정직, 직무정지를 갖다가 법원에서 인용을 했죠. 그 이후로 문재인은 살기 위해서 오늘 현재 뭐 개각을 한다 또는 청와대를 갖다가 김상조도 쫓아내고 노영민도 쫓아내고 낸다 하는데 다 허장성세고 다 되지도 않을 일입니다. 문재인의 지지율은 이제부터 떨어질 일만 더 남았다. 여기서 문재인의 지지율이 윤석열과 대치하는 순간 점점 더 떨어질 것이다 하는데요. 이 윤석열의 지지율이 24%가 나온다는 것은 이거 뭐 원래 예상을 했죠. 근데 여기서 유심히 보면은 윤석열의 지지율이 중도층에서 결집을 하고 확장시키고 있다. 제가 말씀드리기를 중도층이 서울, 경기, 대전, 충청이 중도 성향을 갖고 있다. 영남은 영남과 호남은 자기들 지지 정당이 그래도 있으므로 그래서 서울, 대전, 충청에서 지금 윤석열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또 윤석열의 지지율이 2030, 40에서 올라가고 있고 또 특히 보수층에서 27%, 25%를 지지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은 대선에 나오려면 7월 27일, 내년 7월까지는 윤석열이 총장직을 수행하겠다 하고 여러 번 선포를 했고, 그런 그 과정에 있어서 국민의힘 주자가 어떤 식으로 대선 주자로 부각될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현재 오세훈이나 유승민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 대선을 갖다가 출마하겠다 공식 발표를 안 했으니 뭐 2%, 3% 나오고 홍준표가 5%, 6% 나오는데 오늘 여론조사입니다. 홍준표는 안 될 것입니다. 야권의 대표로 홍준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윤석열과 쉽게 말해서 윤석열은 야권에서 새로운 신진 미래 세력이 대권 후보로 나오지 않는 한 윤석열의 독주는 계속될 것이다 하는 게 제 생각인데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뭐 그래서 이 윤석열의 문제는 그 24일 이후에 12월 24일 이후에 화들짝 놀란 문재인이가 윤석열한테 또는 국민한테 급히 사과 아닌 사과 염장을 질렀는데 계속해서 윤석열이와 문재인은 대치 국면이 갑니다. 가고 윤석열이 이 대선 이 여론조사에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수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국민의힘 쪽에서 또는 야권에서 신진 미래세력 차기 대권 주자가 안 나오면은 할 수 없죠. 윤석열로 가는 수뿐이 없죠. 오늘 윤석열은 지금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고요.
아직 이 대선 주자들은 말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낙연은 무조건 안 되고 다크호스로 이재명을 유심해 봐야 하는데 민주당 애들이 이재명을 찍을 애들이 아니에요. 문빠 애들이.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요, 먼저 <laughs> 잡아챌 놈이 문재인이라고, 문재인. 문빠들은 절대 이재명 지지 안 해요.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보수가 문제죠. 보수가. 보수가 중도층으로 외연 확장을 확확 해서 나가면은 쉽게 말해서 오세훈이나 유승민 같은 경우가 보수 중도층의 확장을 노리고 있죠. 그죠? 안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안철수는 나중에 말씀드리고, 안철수가 서울시장 알박기 한 사건은 그거는 두고두고 지금부터 문제가 됩니다. <coughs> 그런데 뭐죠? 일단 그래 한번 가보죠. 국민의힘 지지율 또는 지금 문재인의 지지율이 24일 날 60.1%까지 부정평가가 올라갑니다. 24일 날. 지금 현재 언론에서 쭉 나오는 것은 평균적으로 문재인의 부정평가가 59.1%인데, 아유 머리 아파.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아유 편집을 자꾸 배우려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자꾸 버그가 나고 그래가지고, 아휴. 4주차 주간 집계가 59.7% 문재인의 부정평가가 나오는데 24일날 목요일은 60.1%까지 오릅니다. 이 일주일 전에 12월 16일날도 60.1%가 부정평가가 올라간 적이 있는데 추세적으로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부정평가는 그렇고 긍정평가는 36.3%로 떨어집니다. 이게 대충 보면 2대1 구도죠. 그죠? 문재인에 대한 지지율이 2명은 반대하고 1명은 찬성한다 이러는데, 이게 그 문빠들이 문재인의 생명만 지키자 하고 이렇게 달라붙는 건데요. 이게 보면은 대구 경북에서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어? 김종인 싫어, 김종인 싫어, 문재인 지지할 거야 하던 애들이 드디어 대구 경북에서도 12.2%나 빼주면서 <clears throat> 어? 문재인의 지지율이 20.4%뿐이 안 나와. 대구에서는 20.4%, 부울경에서도 떨어지고 서울에서도 문재인 지지율이 35%뿐이 안 나와요. 부정평가가 60%가 나옵니다. 서울을 유심해 봐야 되죠. 그죠? 여성에서도 떨어지고 연령대별로는 30대에서 대폭락을 해버리죠. 30대에서도 10%가 더 떨어져. 저번 주에서도 12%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30대가 보면은 35.5%뿐이 안 나와. 문재인 지지율이. 30대에서 문재인 지지율이 63%가 나와. 63%.
응? 그런데 여기 보면은 뭐 쭉 다 떨어지는데 60대가 또 문재인 지지율이 24%나 올라. 뭐 큰 영향은 없죠. 그래서 이 문재인하고 뭐 제가 자꾸 제가 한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드려서 그런데 20대 30대는 문재인을 칠 준비를 끝났고 정치적으로 가장 이념적으로 자유로운 세대가 누구냐면요 20대 30대예요. 20대 30대는 실생활, 자기들의 생활과 소득이 불편하면은 그냥 돌린다는 거죠. 이 사람들한테는 20대 30대한테는 좌파 우파 그런 거 없어요. 뭣도 모르고 그냥 문파 카페 들어가고 그냥 댓글 노래하고 하다 보니까 문파가 됐고 좌파가 된 거지. 얘네들은 20대 30대 중후반까지는 이념이 없어요. 가장 강고한 이념을 갖고 있는 게 586 끄트머리에 간 40대와 50대 초애들이 문재인을 가장 지금 결집시키고 있고 지지하고 있죠. 그죠? 근데 40대 정도도 저는 모르지만 30대 후반과 40대 초반까지는 문재인으로부터 이탈을 할 것이다 하고 봐요. 저는 솔직히. 그러면 50대 중후반부터 60대까지가 문재인을 완전히 이탈 가져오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이러는 건데, 또 한 말씀 드리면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응? 중도층에서 문재인 지지율이 35%뿐이 안 나옵니다. 이것도 2대 1이에요. 근데 진보층에서는 문재인 지지율이 또 올려버려. 70%로 가버려. 이 진보와 호남의 문제죠. 그죠? 그래서 뭐 진보층은 그렇다 치더라도 호남이 문재인의 지지율이 떨어뜨리고 나서 아유야 너무 떨어진다면 올려놓고, 그래서 이 지지율이라는 것이 문재인 지지율이라는 것이 이게 편집된 거란 것이죠. 아직까지. 실제적으로 문재인 지지율이 저는 한 25%에서 30% 사이일 것이다. 저는 지금 봐요. 하여튼 국민의 3명 중에 2명이 싫어하면 이 정권은 끝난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자꾸 견조하게 되느냐? 문씨족들의 강력한 결집과 응집, 그 다음에 철없는 우파 유튜버들하고 홍쌀이 같은 애가 계속 덤벼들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문재인 지지를 안 빼치운다는 것이죠. 주목할 게 정당 지지율인데요. 일주일 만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2.2%가 오릅니다. 2.2%가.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33.8%가 돼요. 40% 가까이 되죠. 아, 34% 가까이 되죠. 그 다음에 더블당 지지율이 1.3%가 떨어져서 29.3%로 가요. 드디어 리얼미터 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30% 아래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뭐 이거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고 잘 아시겠지만은 30% 이하로 떨어졌다. 그럼 국민의 3명 중 2명 이상이 더불어민주당을 지지를 철회했다. 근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29.3%고 문재인 지지율이 36.3% 나오는데 왜 7%나 차이가 나느냐? 문씨족들이 강력하게 문씨를 지지한다는 것이고 결집한